네, 제가 그 화목난로를 사용한 지 한 20여 년이 됐거든요. 근데 난로에 대한 늘 불만이 있고 그래서 난로를 좀 바꿔봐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정말 많은 그 난로를 알아봤어요. 여기저기 알아보는 과정에 우연하게 제가 제 후배 작업장에서 그 벽난로 설치한 거를 제가 확인하고, 그리고 바로 제가 삼진 벽난로를 찾아갔어요, 전시장에. 네, 다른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목난로를 오랫동안 사용하여 본 결과 다른 난로에서는 이 불 조절이라든지 아니면은 나무에 대한 그 화력, 그러니까 기간, 태우는 기간에 대한 어떤 그 조절 같은 것들이 불가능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삼진 벽난로는 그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예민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조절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화력도 굉장히 조그맣지만 화력도 좋고, 이리 다 만족스러워요. 네. 네, 기간은 지금 2년 차, 이제 두 해 겨울을 지나가는데요. 저는 그 삼진 벽난로를 그냥 이렇게 뭐랄까, 그러니까 뭐랄까, <laughs> 미관상 아니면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실제로 난방을 위해서 사용합니다.
네, 난방 온도가 확실히 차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특히 연소율이 좋아가지고요. 연소율이 좋아서 그러니까 그 재도 많이 안 생기고, 이전에는 늘 그 많은 재, 그러니까 연소율이 나빠서 타다 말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연소율이 좋은 만큼 화력도 좋은 것 같아요. 난 다른 거와 난방 차이가 확실히, 그러니까 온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어, 그러니까 이 불의 화력이라든지 뭐 이런 면에서 워낙 그 차이를 많이 느끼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연소율이 다른 난로는 나빠서 그 특히 재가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타다만 어떤 그 숯 같은 것들이 많아서 오히려 그 재료 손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화목 손실이. 그거에 비해서 지금 쓰는 난로는 연소율이 좋아서 재가 거의 안 생기는 것 같아요. 일단 삼진 벽난로는 멋있고요. 디자인이 특히 이쁘고 제 마음에 싹 들어요. 그러니까 제 작업실에, 전 조각가지만 제 작업장에 잘 어울리는, 오히려 제 작업장 작품보다도 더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, 난로가. 네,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너무 뭐 친절하게 잘 해주시고, 제가 모르는 것까지 또 다 해주시니까 그러니까 늘 감사드리고 있죠. 네. 아, 그것도 비교적 소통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문제점이 있을 때는 전화를 하면 바로바로 또 그거에 대한 그러니까 뭐 소통이 잘 되는 편입니다. 네. 실제로 제가 많이 추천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단지 이제 삼진 벽난로가 조금 이제 그 비용이 조금 비싸서 그렇지만은 어쨌든 제 주변 사람들은 너무 부러워하고 있어요. 제 작업장에. 그래서 제가 되게 돈이 많은 줄 알아요. <laughs> 난로가 나서.
네. 뭐 지금 뭐 갑자기 그러니까 뭔데 늘 보통 그 저 같은 경우는 그 제 작업장에 그 겨울에 그 제 지인들을 많이 데려와요. 지인을 데려와서 작품과 함께 난로와 함께 작품을 감상하게 하면은 아주 분위기가 있어 보이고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늘 만족합니다. 네.